자, 박수 치세요.
정정상 원마상 정정상 원마상 덕화당 길상대종사님의 그 조실 취임 법회 공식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삼기례를 모시겠습니다. 귀불 양죽천 바라승하지
불기 이천오백육십사 년 구월 이십오일부터 시월 오일까지 등고사 조실 스님으로 한국불교 태고종 대종사 원로회장 삼 대 사 대를 역임하시고 현재 선암사 승정원 회주이신 권덕화 길상대화상님이 서울 관악구 승덕정사를 창건하여 오십이 년간 모신 석가모니 부처님과 관세음보살님, 미륵부처님, 해수 관음상을
하늘과 땅이 상사로운 광명에 환희하며 축복하는 오늘, 저희 등고사 수도암 불자들은 경건한 마음으로 합장하고 인연으로 오신 석가모니 부처님과 여러 부처님, 그리고 새로이 부처님 후불탱화 점안 법회를 맞이하여 한마음으로 찬탄하오며 발원하옵니다.
승덕정사라는 모셔져 있는 금동불입니다. 여기 계시는 부처님이 오십 년 동안 제가, 음, 제가 모셨는데, 제가 이제 부처님 여기 다 모시고 내가 이제 나이도 먹고 하니까 여기다 모셔놓으면은 여기 이제 법사님들이 다 와서 뭐 그를 모신 거예요.
우리 태고종의 산증이신 덕화대종사님이 이 등고사의 조실로 오늘 입성을 하심에 우리 다 같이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등고사 자리는 본래 이제 그 진화 전법사 회장님께서 그 선조들이 길을 닦아놓은 것을 우리 전법사 회장님께서 이어받으셔서 지금 이런 거대한 도량을 만들고 있습니다. 불자님들이 스님이나 전법사님들을 따라서 더욱 정진하며 불교 중흥에 같이 힘을 모아주시리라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우리 한국불교 태고종의 예, 또 큰 어르신이시고 예, 원로 의장을 삼 대 사 대 역임하시고 예, 대종사님이시며 현재 선암사 승정원의 회주로 계시는 우리 예, 덕화 큰 스님을 모시게 되는 것을 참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버팀목으로 계시는 우리 종회 의원 예, 큰 스님들, 그리고 또 예, 종무원장 스님들, 그리고 경기 남부 종무원 스님들과 우리 또 예, 전국 교임 전법사회의 임원진, 예, 승덕정사 예, 또 불자님들과 또 예, 등고사 수도암 또 임원진들 예, 모시고 이러한 행사를 하게 됨에 있어서 예, 영광으로 생각하고 감사드립니다.
영성원 아니 무진성.